반갑습니다. 유로문화 역사 서른두 번째 이야기는 지중해에 내린 황금의 액체 올리브입니다. 삼소삼다, 세 가지를 적게 세 가지를 많이 먹는 것이 건강장수 비결이란 말이 있습니다. 고기를 적게 야채와 생선은 많이, 술은 적게 과일은 많이, 그리고 음식은 싱겁게 식초를 많이 먹는 것을 뜻합니다. 삼소삼다를 골고루 갖춘 것이 지중해 음식으로, 지중해 음식에서 약방의 감초처럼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올리브 오일입니다. 기원전 팔 세기 그리스 호메로스는 올리브를 흐르는 황금이라 하였으며, 그리스인들은 올리브를 신이 내려준 선물이라 불렀습니다. 로마 역사서의 와인은 피를 만들고 올리브는 뼈를 만든다라고 하여 로마인들은 올리브 오일을 황금의 액체라고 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미국 건강잡지 헬스는 세계 오 대 식품으로 한국의 김치, 그리스의 요구르트, 인도의 렌틸, 일본의 콩, 그리고 스페인의 올리브 오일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식품 영양학에서 올리브는 콜레스테롤 제로, 첨가물이 전혀 없는 유일한 천연 기름, 노화 방지와 성인병과 당뇨병을 예방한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대체로 올리브 오일의 등급은 다섯 종류로 그중 엑스트라 버진은 올리브 중 최상급입니다. 엑스트라 버진은 맛과 향, 영양소가 모두 포도주와 같이 살아 숨쉬고 있는 오일로 튀김보다는 샐러드가 적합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올레인산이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특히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E, 토코페롤 등이 많아 노화 방지 효능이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적인 장수촌으로 알려진 이탈리아 사르데나 섬에서 백 세 이상 장수 노인을 연구한 데이비드 슐레징거 박사는 즉 포도주와 올리브 오일을 많이 먹는 식생활 습관이 장수 비결이었다. 장수 비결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연구 결과를 공개하였습니다. 기원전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올리브 오일을 위대한 치료제, 올리브 잎은 바이러스 균을 죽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자연 항생제라 불렀습니다. 실제로 이천사 년 유럽 암 예방 저널에서 올리브 잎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암 예방에 큰 효능이 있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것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올리브 잎입니다. 올리브 잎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올레유로핀이 올리브 열매에 비해서 오십 배 많으며 비타민 씨보다 다섯 배 많이 함유되어 항암 치료에 지금도 사용되고 있으며, 또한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예방에 큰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리브는 지중해 나무, 승리와 평화의 나무, 강인한 생명력 때문에 태양의 나무로 불립니다. 특히 올리브는 불멸의 나무로 불리는데, 그것은 노아 홍수 때 모든 생명체와 나무들이 죽었지만은 올리브 나무는 백오십 일 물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리브 나무에게 천적이 있습니다. 메뚜기와 밤에 조용히 내리는 서리입니다. 메뚜기는 나무 껍질까지 쪼아 나무를 죽게 만들고, 서리는 차가운 냉기로 나무를 통째로 죽여버리기 때문에 이보다 무서운 적이 없습니다. 일찍이 고대 그리스와 로마 지중해 연안에 있는 나라들에서는 올리브 나무의 번성은 국가나 가문의 번성과 축복으로 이해한 반면에 올리브 나무가 병들거나 죽는 것을 저주로 여겨왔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구약에서 왕과 제사장, 선지자를 세울 때 머리에 부었으며 메시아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으로 여기에서 기름은 바로 올리브 기름을 뜻합니다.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서른세 번째 이야기는 지구 중심의 바다 지중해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